역대 최대 산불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했던 경북 지역에서 안동 봉황사가 화마를 피했던 사연이 알려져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강한 바람을 타고 밀려오는 불길에서도 이 전통 사찰을 지키기 위해 사활을 걸었던 소방대원들의 헌신과 노력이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종렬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발생한 의성 산불은 건조한 날씨와 강풍 속에 사흘 만에 안동시 길안천을 넘어 임동면 아기산 일대로 확산됩니다. 아기산 자락은 대웅전이 국가유산 보물로 지정돼 있는 천년고찰 봉황사가 터를 잡고 있는 곳. 화마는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된 유서 깊은 천년고찰을 삼켜버릴 기세였습니다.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무렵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아기산 자락을 태우며 엄습한 불길로 봉황사는 비상이 걸렸고, 이에 안동소방서 소방대원들은 소방차량을 배치하고 저지선을 구축한 것을 시작으로 위험을 무릅쓴 채 현장을 사수하면서 불길을 잡는 데 혼신을 다합니다.
불이 이제 오는 거를 여기서 일 차 저지를 했기 때문에 이 차 저지가 여기서 만일 무너졌다 그러면, 이 절이 무너졌다 그러면 이 마을까지 다 이렇게 화마에 휩쓸릴 정도가 됐을 상황이었습니다.
산불이 접근해오자 봉황사 스님과 대중들은 불상과 탱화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대웅전에 방염포를 씌우면서 문화유산 보호에 혼연일체로 나섰습니다. 주불을 잡아 사찰 방어에 성공했다는 안도의 한숨도 잠시, 산신각 옆에서 잔불이 발견됐다는 봉황사 대중의 연락을 받자마자 소방대원들은 소방호스를 사찰 뒤편 가장 높은 곳까지 끌어올리며 숨은 불이 되살아나지 못하도록 마지막까지 집중했습니다.
저희들이 최대한으로 불을 다 잡아서 다시 불씨가 없도록 하고 해서 이제 천년고찰 이 봉황사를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기산 봉황사에 십여 년간 주석하며 가람 중창을 이끌었던 서울 삼각산 도선사 주지 태원 스님은 산불 확산 소식을 접하자 단걸음에 달려와 사찰 보존에 필사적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같은 스님과 소방대원들의 목숨을 건 사투는 주변 초목이 대부분 불에 탔음에도 봉황사 경내는 전혀 피해를 입지 않은 것은 물론 인접한 민가의 안전까지 확보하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정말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서울에 계신 은사스님께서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소방관 및 관계자 여러분들 협조 아래 우리 봉황사가 진화가 빨리 되고 지켜낼 수 있었지 않은가, 정말 다시 한번 소방관 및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경북 지역 초대형 산불은 조계종 제십육 교구 본사 의성고운사와 말사인 운남사와 만장사, 용담사, 조계종 제십 교구 본사 영천 은혜사 말사인 보광사와 수종사 등 여섯 개 전통 사찰에 큰 피해를 안겼습니다. 산불로 천년 역사를 품은 사찰들이 단 몇 시간 만에 소실됐지만 천년의 숨결을 지키기 위해 사투를 벌였던 소방대원들의 헌신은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안동 봉황사에서 비비에스 뉴스 김종열입니다.